왜? 오카야?
저는 다른 회사랑 미팅이 굉장히 잦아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. 어? 너? 어? 상철이? 어, 너 맞지? 라이? 이야, 이게 몇 년 만이냐? 아, 그러게. 이 회사 다녀? 아, 미팅 왔구나. 맞아, 방금 막 끝났거든. 그럼 오랜만에 커피 한잔 할까? 좋지. 나 여기 미팅 자주 왔는데 한 번도 못 봤네. 아, 나 여기 입사한 지 얼마 안 됐거든. 아, 그랬어? 어쩐지. 수정이랑은 아직도 만나나? 아이, 고딩 때 만났던 앤데 아직도 만나겠냐? 언제적 얘길. 하긴. 아, 옛날이 그립다. 귀찮은 회사 생활 지긋지긋하다. 아, 복귀해야 되는데 좀 더 농땡이 피우다 가야지. <laughs> 너 회사 다니기 싫냐? 회사 다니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딨냐? 돈 벌어야 돼서 다니는 거지. 아이, 형이 좋은 거 하나 알려줘? 뭘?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너니가 특별히 알려준다. 뭔데? 회사 출근은 안 하는데 월급 받는 방법. 아, 뭐야, 그런 게 있어? 있지. 코로나 걸리면 회사 출근 못 하잖아. 에이, 뭐야. 아이, 그건 당연한 거고. 아, 난 또 뭐라고. <laughs> 아니, 코로나에 걸리면 되지. 뭐? 코로나 걸린 사람 중에 무증상자한테 감염당하면 똑같이 무증상이거든. 그래서? 무증상자가 기침한 휴지 있거든? 아, 그거 한번 숨 쉬면 돼. 어때? 솔깃하지? 뭐야, 진심이야? 할 거야 말 거야 딱 말해. 뭐 루트 같은 게 있어? 대신에 현금 10만 원 줘야 받아올 수 있어. 콜? 뭐야 이 새끼, 진심인가? 아, 이거 진짜야? 일단 당장은 안 되고 지금 집에 우리 부모님 와 계시거든? 아, 며칠 후에 어때? 오케이, 알았어. 과장님 아직 안 가셨어요? 아, 우연히 친구를 좀 만나서 얘기 좀 했어요. 아, 친구분이 계셨구나. 몰랐네요. 고등학교 동창인데 오랜만에 만났는데 큰일을 벌이는 것 같더라고요. 에이, 무섭네 무서워. 무슨 일 있나요? 아니 글쎄, 코로나 걸린 사람 중에 무증상자한테 감염당하면 무증상자가 기침한 휴지 있거든? 혹시 진짜 만약에 얘가 코로나 걸렸다면 의심해봐야 할 것 같네요. 아니 이게 무슨... 요즘 시국이 모두 힘을 합쳐서 이겨내야 하는 시국인데 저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저런 말을 했다는 게 너무 괘씸하더라고요. 결국 이 친구는 나중에 인사 점수에 반영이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오랜만에 만나서 장난 한번 쳐본 것뿐인데, 아, 나중에 인사에 영향 주는 건 좀 아닌데 진짜. 아, 짜증나.